제발, 제발. 아, 여러분들 진짜 힘, 아. Hello. 일단 광란의 고양이 무트를 일단 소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막본 전략으로 다시 이제 각성기 보내. 자, 무트 나이스. 이제 무트가 오, 오 레벨 더 높았기 때문에 무트가 쓸모없는 곳에서 공격하군요. 무트 일단 하고. 자, 이제 송골매 돈 모으는 거 아닙니다. 자, 이제 일단 송골매 보내주겠습니다. 간다! 뽕! 데미지 진짜 살벌한데요? Oh my god인데? 나이스, 한번 밀어내는 거 나이스. 이제 여기서 이제 다 뽑아, 다 뽑아. 슬로우 됐죠? 슬로우. 자, 무트! 허이! 나이스! 한번 여기서 한번 더 밀어주면 무트! 아, 이거 다, 아, 아. 아, 나이스. 자, 고양이 간호사. 무트! 짜이! 와, 데미지. 데미지가 이렇게 잘 벌었는데도, 와, 이건 고양이 드래곤. 이제, 무트가 한 번만 내려 찍으면 된다. 무트가 한 번만 내려 찍으면 나이스합니다. 나이스. 일단 발키리 뽑아야 되겠습니다.
발키리. 아이, 바톤 터치. 이거지. 이게 송골매가 없으니까 이게 자꾸 레이저로 이거 한번 지져줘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레이저로 일단 지져줬거든요. 간호사 뽑을 돈 준비해야 되는데. 아, 제가 이거 봤을 때는 무트를, 아니 간호사 넣어. 아니, 무조건 간호사 넣어야 돼. 아유, 기린 기린. 아, 이거 일단 신을 일단 해가, 아! 인생 망했. 아, 인생 망했다. 나, 아, 뭐야? 어? 저, 어? 아, 이거 뭡니까, 저거? 아니, 뭐, 아니, 코코로피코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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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니, 코코로피코. 에이, 그냥 이거, 이거 그냥, 치유의 낙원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이거 아닙니까? 아니면 신의 재칙. 오케이. 어차피 이제 송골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무조건. 송골매, 골매. 골매! 나이스. 드래곤. 여기서 이기면 무트 뽑아야 됩니다. 나이스. 이따 맛있어야 나이스! 떠! 떠! 캄보디아! 호호호호호호호! 아, 드디어.
드디어 미래편 캄보디아 드디어 깼습니다. 아, 나이스. 아, 나이스.